던롭 시케인을 지나서 24번 팀 BTC 앞쪽으로 밀고 나가나요?
자, 계속 이제 순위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아트라스 BX E 레이싱 팀, 그리고 뒤쪽에는 BTC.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가 기울고 있는 시간대입니다. 자, 조금씩 석양이 비치고 있는데 이 르망 라사르트 경기장을 실제로 가보면 저 석양이 질 때 해가 좀 많이 내려와서 일부 구간에서는 거의 해를 마주보고 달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네.
드라이버 입장에서는 조금 운전하기가 쉽지 않은 시간대가 다가오게 될 것 같아요.
자, 두 차량 모두 지금 side by side 상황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BTC 그리고 레드콘. 자, 거의 간격은 지금 동일한데요. 지금 3, 4위 배틀입니다. 자, 앞쪽에는 레드콘, 그리고 뒤쪽에는 BTC, 그리고 뒤쪽에 또 PSR 차량까지 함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조금 더 지나면 drafting에 의해서 세대가 더 달라붙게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치고 나오고 있나요?
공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쪽입니다. 다음은 왼쪽으로 먼저 들어가는 시케인 구간입니다.
자, 이정우 선수와 신짱, 그리고 그 뒤쪽에 고재모 선수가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자, 일단 안쪽으로 이정우.
이정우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다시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다가, 네, 좋았어요.
자, 이정우 차지합니다. 이렇게 해서 바꿉니다.
하지만 아직은 모릅니다. 자, 이제 이 안쪽 잔디밭까지 밟으면서 47번, 아, 공격적이에요.
고재모 선수 들어옵니다. 자, 무섭게 고재모 선수 들어오면서 압박합니다.
자, 지금 오른쪽 갓길까지 밀려있는 상황. 지금 원래 이 도로가 국도로 왕복 2차선 도로이고요.
네.
사이드에 있는 거는 갓길이거든요.
자, 이 기회에 빈틈이 열렸고요. 다시 한번 레드콘 신짱 선수 앞서 달리고 있고요. 이정우 선수 안쪽 들어갑니다.
자, 지금 또 몰라요. 이렇게 되면 뒤에 있는 고재모 선수에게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자, 이 둘 간의 접전을 통해서 고재모 선수가 기회를 지금 보고 있어요.
자, 지금 다시 한번 앞차의 공기저항을 이용해서 뒷차가 가속을 받을 수 있는 유리한 구간이고요. 살짝 언덕을 넘어서 내리막으로 넘어가는 인디애나폴리스를 향해 전력 질주합니다.
자, 고재모 안쪽 들어갑니다. 안쪽. 자, 바깥쪽에는 신짱 들어가고요.
자, 3 wide 가나요?
3 wide 나옵니다. 이쪽 턴에서. 자, 하지만 이정우 잘 잡아갑니다.
자, 지금 자, 브레이킹 포인트 절묘하게 가져가면서 인사이드 다시 한번 side by side.
네, 신짱과 이정우.
자, 이정우 선수 일단 안쪽을 먼저 선점은 합니다.
자, 정말 치열한 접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진짜 명승부입니다. 명승부. 지금 24번 이정우 선수 그리고 46번 신짱 선수.
자, 이렇게 정말 치열한 접전, 고재모 선수는 지금 만만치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전투를 걸어가고 있는 신짱.
자, side by side 상황 다시 한번 신짱 조금 더 앞서고 있고요.
자, 이정우 아웃사이드가 아니라 인사이드로 들어가고 있는데,
자, 바깥쪽으로 넓게 돌고 있는 신짱 다음 코너 봤어요.
신짱 선수. 자, 이걸 바깥쪽으로 추월하네요.
자, 이렇게 하면 추월에 성공하는 신짱, 그리고 이정우, 고재모 선수까지.
자, 고재모 선수 바로 이정우 선수 뒤쪽을 물고 들어갑니다.
자, 오늘 정말 이 3위 쟁탈전 정말 치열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거 정말 텐션이 팽팽한데 과연 이 균형이 깨지게 될까요? 신짱 멀어져 갈 것인지.
네, 어떻게 될지 아직까지는 지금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마지막 포드 시케인 쪽으로 진입하고 있는 세 대의 차량, 지금 간격은 거의 동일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신짱 선수가 지금 주행을 잘 해내면서 그 간격 벌려내고 있지만, 자, 이정우 선수, 고재모 선수 지금 만만치 않고요. 다시 한번 이정우 선수, 신짱 선수 뒤쪽으로 압박합니다.
자, 인사이드 쪽으로 노려보고 있는 이정우, 좌측으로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앞쪽으로 나가죠.
이정우 선수 들어갔죠.
자, 하지만 다시 한번 좌우의 방향이 바뀌게 되고요.
신짱.
고재모 선수가 그 틈을 치고 나오네요.
자, 이거 뭐 어떻게 된 일인가요?
자, 던롭 시케인에서 드라마가 탄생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고재모 선수가 신짱 선수까지 넘어서면서 순위를 만듭니다. 이정우, 고재모, 신짱.
자, 이 세 명의 선수 정말 멋진 플레이, 진짜 너무 좋아요.
자, 하지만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앞쪽에는 좀 느리게 가고 있는 차량들이 있고요. 아, 러블리 차차네요.
자, 다시 한번. 자,
선두를 달리고 있는 러블리 차차까지도 근접하게 달려가고 있고 1위가 바뀌었습니다. 조항우 선수가 지금 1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아트라스 BX팀.
조항우 선수가 현재 경기 선두를 달리고 있는 와중에 현재 2위 있는 러블리 차차 뒤쪽으로 3위권의 세 대의 선수, 지금 이렇게 되면 2, 3, 4, 5위까지가 다 달라붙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면 2위권 배틀에 4명이 붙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흔들리는 고재모.
흔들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러블리 차차 뒤쪽으로 많이 빠졌고요.
자, 이제 이정우 선수가 2위까지 올라온 가운데 그 뒤로 신짱과 고재모 바짝 붙어서 뮬샤 스트레이트를 달려나갑니다.
자, 4대의 차량들이 줄지어서 달려가고 있고요. 정말 치열한 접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선두에는 이정우 선수가 2위권까지 올라왔지만 다시 한번 신짱 노려봅니다.
자, 지금 먼저 나오는 시케인 구간, 지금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는 시케인 구간인데요.
자, 안쪽 신짱 들어갑니다. 먼저.
자, 방금 직전 랩에서 이정우가 했던 추월을 그대로 리플레이를 신짱이 해냅니다.
자, 주거니 받거니 계속 지금 접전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 기회 한시도 지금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drifting을 하면서 양쪽 차량들의 평균 속도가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앞에 달리고 있는,
자, 다시 한번 side by side.
자, 지금 앞쪽에 있는 조항우 선수도 지금 시야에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약간 충돌.
아!
자, 흔들립니다.
자, 이게 웬일인가요?
신짱 선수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그 사이에 고재모 선수 올라갔고요. 러블리 차차까지 올라갔습니다.
아, 진짜 여기서 다시 한번 미끄러지네요.
아, 자, 순위 많이 벌어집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이정우 선수도 4위권까지 밀려나고 고재모 선수가 그 기회를 어부지리로 가져갑니다.
자,